왜 어제 안 왔어?
네? 아, 어제 어제 뭐 일이 있어서 오전에 지- 지나가면서 잠깐 들렀어요. 거의 다 보이네.
내가 있을 때 와야지. 이, 나 없을 때 오면 아무 소용없는 일이야.
선생님은 오신다고 신고를 안 하셔서. <laughs>
당연히 가, 이 올 거라고 생각해야지.
어?
저녁에?
나, 아니요?
영수 씨 왔다 갔어?
저녁에?
나 저기 근데 밥집에서 만났어. 영미 쌤.
아, 영미 선생님 어제 잠깐 봤어요.
영미 쌤하고 송미경 쌤.
오전에 뒷방인데
어.
어, 음, 음.
아니, 저기 밥 먹으러 가서 앉아있는데 글로 더, 다 들어오시더라고요.
점심에?
네. 메밀.
점심? 여기 바로 앞에?
응, 응.
언제요?
어제야. 그래서, 아니, 그게 아니라 점심시간에 글로 오셔서 그냥 얼굴 봤어.
어제 아침부터 먹었어? 오후에 먹은 거 아니야? 응, 음, 음.
이번에 디피를 되게 예쁘게 잘하셨더라고요.
와, 맛있다. 좀 힘들어.
이건 먹이 좋은가, 종이가 좋은가, 폐지도 안 해. 어이, 참.
종이가 좋은 거죠.
기술이 좋은 선생님.
아, 종이가 기술이 좋은, 기술하고 있어요.
와, 고목이다, 고목. 이거, 그치?
아니, 우리 시간도 안 돼서 못 다녔어요. 어.
윤기 선생님이 정약경까지 가, 가는 거 아니야?
오늘 나 때문에 가신다고?
음.
괜히 나까지 이제 가라 그러는 거 같은데.
잠깐만 좀 좀. 그거 안 되죠. 헷갈렸다. 그 선생님 지난번에 가재 있는 가재
어,
가재 그 그래
어, 어. 응?
전화번호
아까 그거 대체 뭐, 뭐,
이거 화장을 어디서 찾아야 돼?
지금 카톡으로
음, 음, 이제는 뭐라 해야 그러면?
저기 국화는 나한테 있어.
그거. 국화?
응.
그래. 그 나는 하나도 없어. 국화, 국화 보내주세요.
국화는 나한테 있어. 찾아봐.
보내주세요.
보내주세요.
저 여기 핸드폰 번호.
아니, 카톡으로 보내주세요.
카톡으로? 내 개인으로 보내줘. 저 자기 번호가 이렇게.
아니, 카톡으로 보내줄 수 있어요.
거기서? 아, 그렇게 해주시면 그럼 번호가 안 되지, 그죠?
응, 그래. 응.
그래.
그거
이게 이게 있나 있어.
응, 응, 응.
예, 예. 안녕하세요. 동갑내기 아줌마, 안녕히 계세요.
내가 전화를 한번 할 테니까 어.
동갑내기요? <laughs>
보내주시면 되지. 네, 그치. 저 이거를 저장을 어떻게 해야지?
뭐라고
그리고
아, 오셨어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거기 안
내가 좀 치워주면
출발.
이런 뭐
받으세요?
아니, 아니요.
아니요.
이, 이분이 받으셨어요.
어, 어디로 카톡으로?
응.
내가 카톡 안 받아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이걸로 왔어.
음,
카톡으로 왔어?
음, 음, 맞아.
운동하는 게 좋잖아. 지금. 좀 모르지. 아, 오셨어요?
어, 누구신, 누구신가 했어.
네.
이렇게, 이렇게 계셔가지고 모르겠는데.
어. <laughs> 머리 잘라가지고. <laughs> 머리를 완전히 잘라버렸어.
어,
여름에, 여름에 시원하게 보내려고.
왜, 왜 괜찮으신데요? 머리 예뻐요.
그런데 너무 웃기는 건 머리, 이걸 자르니까 귀가 보여. 그래서 옛날에 그 귀를 뚫었었거든. 그 이제 아이 그 있는 귀 어떻게 해? 그래서 그걸 쓰려고 했는데 <laughs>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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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귀걸이, 귀걸이.
귀걸이 귀걸이 그걸 쓰려고 했는데 한쪽은 어떻게 하니까 들어가는데 한쪽은 안 들어가는 거야. 그래서 오늘 금 금문방에 가가지고
아,
해달라고.
어, 하려고. 그래서 가져오긴 가져왔는데 거기서 하나 사면서
음,
그 빵에서 이걸 해줘요?
뚫어달라고?
공방에서 뚫어, 뚫어주잖아.
아니 그러니까 원래 이 뚫어져 있어 있는데 이렇게 조금 막힌 거지 이쪽보다 이쪽은 안, 안 막혔는데 이쪽은 조금 막힌 거지.
아, 그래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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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그래, 가면 또 뚫려 할 수도 있는데. 나도 지금 뚫은 건데, 어떨 때 보면, 응, 응, 되기도 하고,
음, 음.
그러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안 했거든.
막히더라고, 막히더라고.
아니야. 하면 들어가.
응, 응, 그러니까, 그 자기가 그러잖아.
그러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안 했거든. 그래도 근데 이쪽은 하면 들어가더라고.
음. 아니, 나 왜냐면 하나 더 뚫었거든.
응.
근데 넣으니까 들어가더라고.
그러니까 가끔 넣어봐야 돼. 근데 너무 오랫동안.
아니야, 지금 너도 들어갈 거야.
아니, 털질을 안 해서 몰라요.
근데 그때 왜 뚫었냐면 머리가 어 머리 아픈 사람들은 뚫으면 괜찮더라고.
머리 아프다고. 어, 맞아. 그래서 뚫으시는데.
괜찮아져. 전 받았어요.
아, 여기구나. 나 여기, 너 저기 봤던 줄 알았더니 아니네.
여기가 여기가 노영숙 씨.
응, 응, 응.
지금 글씨
응?
글씨 지금 대화 다 끝나셨어.
아니, 끝이 없이 그냥 내가 좋아서
그러니까 어디 다니시는 거지? 어디로 다니셔?
뭐 해요.
그래도 좀 선생님, 그래도 선생님 좀 선생님 선생님 지금 뭐 해?
가봤었는데 또 왔다 갔다 그 대신에
그러면 내서 전주가 다 하셨어? 선생님 행사
우리는 그냥 한국에서 끝은 없어도 돼.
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이제 자기가 다녀봐 그러는 거죠.
음, 아니, 하다 저거 하다가 그냥 다시 돌아가는 거지.
그렇긴 하지.
하고 싶은 거 응.
그래서 나도 예전에 한 일 년 했다? 이렇게 전주가다가 이거 전주가도 한 육 개월 생각해
음, 정도.
이제
정식으로 종류가 많아가지고
맞아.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 힘들어.
글씨 자꾸 돈 달래죠.
기본이 석- 제일 먼저 석고문부터 하세요.
음, 처음에는 나는 그거부터 했어.
아, 지금?
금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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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금산, 금씨가 아닌가, 뭐, 산씨가 아닌가,
금석문, 어, 보통 보통 석고문부터 석고문부터 먼저 해야 돼.
산씨가 아닌가. 너무 많으니까. 음,
해야 기본으로 석고문부터 하고 이건 어쩔 수 없이 해가지고.
음, 음. 영현 씨는 접수를 했어요?
결석한다고 한 거 보니까 접수를 했어요, 스님?
그냥 상황에 따라서
응?
영현 씨는 접수를 했어요?
아니, 선생님 좋으신 가정 올리시면
결석합니다 하고 올렸길래.
아, 영윤 장염 걸렸대 또.
난 계속 안 나와서 접수를 어, 계속 안 나와서 나는.
몸이 약하더라고.